스타랙스 깜빡이 소리 체크합니다. 깜빡이 소리가 너무 작아서 소리를 좀 키우기 전에 순정 상태의 깜빡이 소리를 듣기 위해서 영상 남깁니다. 지금 깜빡이를 켜보면 소리가 나고요. 시동이 꺼진 상태인데 시동을 걸고 해보겠습니다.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는 거의 들리질 않기 때문에 시동을 걸었고요. 이 상태에서 깜빡이를 켜고 있는데 깜빡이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. 이게 이쪽 하단 부위에 깜빡이 릴레이가 있어서 기어박스 쪽에 그쪽에 갖다 대도 들리지가 않네요. 시동을 꺼보면 끈 상태에서 비상등을 켜볼게요. 네, 이 정도로 영상 남길게요. 깜빡이 소리 스피커 설치 후 영상 남깁니다. 지금 비상등을 켜놓은 상태이고요. 지금 부저만 하나 달아서 지금 테스트 중인데 소리가 지금 나고 있고요. 빼볼게요. 빼면 원래 있던 소리고, 여기에 부저가 달리면 없고 있는 상태이고요. 일단 이 상태로 한번 일상 운행을 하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랙스 깜빡이음 부저 설치 후 테스트 영상 남깁니다. 시동이 걸린 상태로 이렇게 차 문이 열려 있고 깜빡이를 켰을 때 깜빡이 음이 들리지 않아서 그래서 이제 부저를 별도로 설치를 했고요. 지금 깜빡이를 켜보면 일단 문을 닫고 난 상태에서 한번 또 켜보겠습니다. 비상등을 켜보면 이렇게 깜빡이 소리를 들릴 수 있을 정도로 하게 된 이유는 기존에 이제 사고가 한번 있었고, 사고 당시에 깜빡이를 켜고 있었는지 안 켰었는지에 대한 논쟁이 좀 있어서 운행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때 깜빡이를 켰는데도 깜빡이를 켜는 소리가 블랙박스에 녹화되지 않아서 문제가 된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운행 중에 깜빡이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, 그래서 요 부저를 별도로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. 뭐 이 정도는 소리가 나면 작업도 간단하고 소리가 블랙박스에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작업을 해봤습니다.